저는 그래서 사실은 우리 사회가 저는 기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제가 룰을 바꾸자고 하는 것도 바로 이런 일인데요. 어, 여러 가지 뭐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그리고 뭐 이런 어떤 공인에 대한 비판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죠. 또 그걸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방금 들으신 부분이 제가 이 박주신 관련 부분을 들으면서 박원순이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간다 라고 느낀 대목입니다. 앞에서 플로어에서 자, 그래도 법원의 명령은 지켜라. 십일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법원에서 세 번째 아들을 소환했는데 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구체적인 어, 항의 내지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일체 말을 하지 않고 그 포인트를 어떻게 바꿔버리냐 하면은 아주 두리뭉실하게 일반적인 자기 주장으로 바꿔버립니다. 보세요. 자, 사실은 여기 사실이 왜 나옵니까? 사실이 없습니다. 이 사람 말하는 내용 안에는 사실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사실은 저는 사실은 이, 이 멘션을 딱 들으면서 그 앞에 그 박주신의 소환 기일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구나 순간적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런, 그래서 사실은 우리 아들이 그날 뭐 출석을 할 겁니다. 혹은 사실은 우리 아들이 이런 이런 일이 있어서 안 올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자, 사실은 우리 사회가 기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말을 이렇게 바꿔버립니다. <clears throat> 기본, 즉 법원에서의 소환 명령이 떨어졌고 법원에서의 명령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우리 사회가 기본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자기가 말한 룰을 바꾸자고 한 것도 바로 이런 일입니다. 이런 황당한 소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공인에 대한 비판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다. 당연히 그것을 받아야 한다.
이런 그 간판 세우기. 자, 간판은 여기에 그 <clears throat> 구십 퍼센트 할인 매장이라고 간판이 탁 서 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 보면 구십 퍼센트 할인 매장이 아니라 그 상품의 값을 이미 구십 퍼센트 더 업 시켜 놓고 거기에서 구십 퍼센트를 하면 십 퍼센트의 가격에 사겠거니 하고 소비자가 들어갔는데 실제로는 정상가로 사게 만드는, 그죠? 택의 가격을 이미 무한대로 올려놔서 거기에서 구십 퍼센트라고 분명히 써놨는데 사실상 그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은 정상가, 그 사람들이 받고자 하는 가격에 불과한 이런 속임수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자, 항상 이 사람 하는 말이 공인에 대한 비판은 얼마든지 가능하고 당연히 받아야 하는데, but 그러나 내 아들의 얘기는 이렇게 빠지죠. 이런 가면이나 쇼가 진짜 지긋지긋하고 지겹습니다. 이 사람 하는 말 중에 유명한 말이 있죠. 여섯 번 국가기관이 검증해줬다. 자, 그 말은 국감장에서 어느 의원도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자, 여섯 번 국가기관 검증 검증하는데 그거는 행정 분야에서의 결정이고 이것은 이미 사법부의 그 영역으로 들어온 것이다. 그죠? 다르죠. 행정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이 법원으로 가는 것이고 법원이 이러이러한 절차를 통해서 그 행정적 절차가 옳았느냐 옳지 않았느냐를 판단해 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을 판 살판 죽을 똥 살똥 그 여섯 번의 검증에만 부여 그냥 매달려서 여섯 번 여섯 번 국가기관 믿지 않느냐, 너희들은 국가기관에 그러면 어, 저항하는 거냐, 이런 논리로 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채널에이에서도 어, 어느 변호사가 그런 부분을 지적한 적이 있습니다. 자, 여섯 번 검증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이 의혹 제기자들이 막무가내로 그 행정 그 여섯 번 검증을 부인하고 막 검사를 하라, 검증을 하자, 공개 검증을 하자 하는 게 아니라 재판부가 필요성을 인정하고 명령하고 요구한 것이기 때문에 박원순 씨가 뭐 억울하다 이렇게 운운할 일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짚으시는 분도 있었어요. 맞습니다. 여섯 번의 검증을 그 진짜 녹음기를 틀듯이 하고 있는데요. 제가 작년 <clears throat> 재판 중에도 에스엔에스에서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 사람이 끝끝내 여섯 번의 검증, 여섯 번의 검증, 국가기관, 대형병원의 검증을 운운하면서 자, 단 한 번도 내 아들이 결백하다라고, 내 아들은 병역 비리를 저지르지 않았어요. 내 아들은 결백해요. 라고 주장하는 사실을 들은 적이 있느냐. 그런 사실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박원순이 아까 저 <clears throat> 법원의 명령은 지켜야 하지 않느냐, 십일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에 법원에 와야 하지 않느냐라는 플로어에서의 질문을 우리 사회가 기본이 있어야 한다, 룰을 바꾸자고 한 것도 바로 그런 거다, 이렇게 얼렁뚱땅 지나가는 것처럼 묘하게 그 회피해 나가는 이 사람의 전형적인 화술이고 수법입니다. 자, 만약에 여섯 번의 검증이라는 것도 그 하나하나가 왜 엉터리, 여섯 번 검증했다고 해서 마치 사람들이 뭐 그럼 박주신이 여섯 번 신체 검사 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신체 검사 한 적이 없습니다. 자기들끼리 가서 세브란스에 가서 엠알아이를 재촬영했죠. 재촬영, 그것도 자기네들이 세브란스가 검증해 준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섯 번의 국가기관, 뭐 대형병원의 검증이라는 것을 거꾸로 말하면 박원순 씨가 여섯 번 동안 국가기관이니 대형병원을 속여먹었다라는 것으로 판명될지도 모르는 사안입니다. 지금 그것은 전혀 진실성 자체가 보증, 저, <clears throat> 보장받지 못했기 때문에 법원이 박주신을 와서 검사하자라고 결정한 겁니다. 따라서 여섯 번의 검증은 전혀 박원순이 입에 올릴 사안이 아닙니다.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섯 번 검증을 노래를 하고 다닐 때도 자, 병무청에서 확인해줬다. 검찰이 무혐의라 했다. 그 박원순 얼굴도 한번 못 보고, 그죠? 얼렁뚱땅 해치운 검찰. 뭐 누가 뭐, 뭐 법원이 가처분 사건에서 이렇게 해줬다. 뭐 대형병원이 이렇게 해줬다. 이 말은요. 그러면 박주신이 병역비리 아니에요? 이렇게 물었을 때 아니야, 내 아들 병역비리 아니야 하면은 그 아니다라는 것의 결백성의 증명을 자기 자신이 해야 됩니다.
아닌 거 보여주세요. 그럼 와서 검사를 하세요. 왜 못해요? 이런 책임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 항상 그렇게 말합니다. 병무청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검찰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결백에 대한 입증 책임이 병무청으로 넘어가고 검찰로 넘어갑니다. 세브란스로 넘어갑니다. 따라서 자기는 입증의 책임에서 면제됩니다. 어, 내가 언제 내 아들 결백하다 그랬어? 이렇게 말해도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 사람 박원순은 그 입에서 내 아들 결백해요. 내 아들은 병역비리 안 했어요. 말한 적이 없으니까요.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냐? 병무청이 그렇게 말했잖아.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아주 능수능란하고 교활한 화법을 쓰는 사람이 바로 박원순입니다. 이 장면에서 앞에 법원 출석하라라는 그 요구는 뚝딱 잘라먹고 우리 사회가 기본이 있어야 된다. 기본이 있는 사회 같았으면 이 사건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습니다. 어느 뚫린 입에서 기본이니 룰을 얘기하는 겁니까? 다음 장면 봅시다.
그런데 어, 예컨대 이 아들이 그렇다고 병역을 면탈한 게 아니고 어, 이 현역으로 못 갔을 뿐이지 공익근무요원으로 사실은 현역보다 더 긴 병역을 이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병역을 마치 안 한 것처럼, 이행을 안 한 것처럼 공격을 또 합니다. 그 정치적 의도가 뭐겠습니까?
자, 이 말을 여기에서 박원순이 하고 있는 말은 전형적인 물타기 수법입니다. 자, 아들이, 이 아들이 그렇다고 병역을 면탈한 것이 아니고 얼핏 들으면 굉장히 맞는 말 같습니다. 현역으로 못 갔을 뿐이지 공익근무요원으로 사실은 현역보다 더 긴 병역을 이수하셨습니다. 아, 여기서 제가 큰 웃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나 이분이 지금 당황하고 있는지, 이 아들이 그렇다고 하면서 병역을 이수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내가 속으로 미친나 하면서도 웃었습니다. 웃음 주셔서 감사한데요. 그만큼 박원순 씨가 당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병역 면탈한 게 아니고 현역을 안 갔을 뿐이지 공익근무요원으로 현역보다 더 길게 많이 근무했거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 병역 면탈이라는 그 말을 아주 왜곡시키고 있는 겁니다. 병역 면탈이라는 거는요, 현역으로 가야 될 자가 속임수를 써서 공익근무를 했으면 그게 병역 면탈입니다.
단지 병역 의무에 해당하는 사항을 했다라는 것만으로 병역을 마치는 게 아니라 자기의 급에 맞는 병역을 의무를 다 해야지 병역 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역을 가야 될 자가 면제를 받은 것도 병역 면탈이지만 현역을 가야 될 자가 공익근무를 한 것도 병, 병역 면탈입니다. 지금 그 병역 면탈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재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마치 자기 그 아들이 아무것도 영 안 한 것처럼 공격을 하고 병역 면탈이라고 한다라고 비난을 하는데 사실이 아닙니다. 병역 면탈은 현역할 자가 병, 공익해도 병역 면탈인 게 맞고 그 사실 여부를 지금 확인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런 물타기 하는 <clears throat> 말에 전혀 현혹되거나 혼란을 일으킬 필요가 없습니다. 자, 마지막 멘션 보, 들으시겠습니다.
저는 이, 이 여기 언론인들이 많으시니까 한마디 말씀드린다면 이런 것에 대해서 명명백백히 밝혀주셔야 되는데 그냥 누가 주장하면 그걸 주장을 실어주면 그런 것을 노리고 말하자면 정치적 의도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저는 우리 사회에서 이런 상식과 원칙이라는 것, 기본이라는 것이 만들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오 분, 오 분 정도 되나요? 이 말을 하면서 참 챙길 걸 여기서 챙기는 겁니다. 언론인들 앞이잖아요. 다시 한번 언론인들에게 입에 자물쇠를 마-, 물리는 멘션을 요 마지막에 시간, 마지막으로 준 시간에서 마지막 멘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언론인들이 많으니까 자, 한마디 하겠다. 이런 것에 대해서 명명히, 명명백백히 밝혀주셔야 하는데 그건 우리의 희망입니다. 왜 이런 중차대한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어떤 언론도 입을 뻥긋하지 못하고 주댕이를 닥치고 있는지, 이 사건에 대해서 왜 명명백백히 알려서 언론을 통해서도 밝혀질 수 있는 일을 왜 안 하는지 우리가, 우리가 할 얘기입니다. 그런데 박원순 씨가 이 얘기를 할 때는 무엇을 명명백백히 밝혀달라라는 얘기인가 하면 앞에서 우리 아들은 면탈을 한 게 아니라 현역보다 더 길게 공익을 했는데 왜 이런 건 안 밝혀주느냐는 그 투정입니다. 어이가 없죠. 면탈인지 아닌지 여부를 밝히는 재판이 진행 중인데 그것을 뭐하러 어? 명명백백히 밝힐 것이며 그게 명명백백히 밝혀줄 일인가요? 재판을 하는 데 있어서 드러난 이 황당무계한 진짜 어이없는 주저앉을 것 같은 이런 증거들을 밝혀주는 게 명명백백히 밝히는 걸까요?
그죠? 진짜 이거는 남이 할 말을 자기가 하면서 되도 않는 논리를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 누가 어떤 주장을 하면 그걸 실어주니까 그걸 노리고 정치적으로 <clears throat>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랍니다. 자, 우리가 주장을 하니까 누가 실어줬으며 얼마나 실어줬으며 그걸 굳이 우리가 노리고 언론에 실어주는 것을 노리고 정치적 의도로 하는 짓이랍니다. 이거 황당한 겁니다. 그냥 앞도 안 맞고 뒤도 안 맞고 논리도 안 맞고 흐름도 안 맞고 그냥 막 찢기는 겁니다. 그런 것을 뭐하러 노리며 뭐 바쁜 어? 일상에 바쁜 이 시민들이 언론에 보도되는 것을 뭐하러 노릴 것이며, 그죠? 사실이 아니라면 그걸 노리고 정치적 의도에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정말 이게 정, 서울시장의 입에서 나온 얘기인지 변호사라는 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입에서 나온 것인지 한때나마 검찰의 검찰, 검사로서 봉직했던 사람의 입에서 나온 얘기인지 상상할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도해 주는 것을 노리고 정치적 의도로 이렇게 하고 있다. 자, 너무나 당황하고 급해서 얼버무리는 수준의 말인 것으로 그냥 양해하겠습니다. 말이 안 된다는 것은 그 말을 하고 있는 박원순 자신도 잘 알았을 겁니다. 우리 사회에서 상식과 원칙이라는 것, 기본이라는 것이 만들어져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이 마지막 말에서 참 뿜을 수도 없고 웃을 수도 없고 울 수도 없고, 그죠? 말은 참 번들합니다, 박원순 시장님. 그런데 이런 알갱이도 없고 거의 거짓에 가까운 쓰잘데기 없는 말들 하고 다니지 마세요. 어느 입에서 상식이라는 말이 나올 것이며 어느 입에서 원칙이라는 말이 나옵니까? 아, 제가 <clears throat> 과거에 강, 강의를 할 때는 세 시간씩 연강을 한, 한 그 삼 학점짜리 강의는 세 시간씩 연강을 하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십 분씩 쉬는 게 원칙이죠.
그런데 저는 이제 빨리 끝내고 <clears throat> 빨리 아이들을 보낼 욕심에 두 시간 삼십 분을 그냥 연강을 합니다. 아이들 그렇게 할까 하면 애들도 좋아합니다. 어차피 뭐. <clears throat> 그래서 두 시간 삼십 분을 음, 물론 뭐 인원수가 많으면 마이크를 대지만 저는 보통 일반 강, 강의실 같은 데서는 <clears throat> 마이크 없이 강의를, 함, 강의를 합니다. 그렇게 해도 이 목이 잠긴 적이 없어요. 그건 그냥 강의고 지식의 전달이고 이제 이론에 대한 설득이니까요. 그런데 이 박원순에 대한, 박주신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계속 목이 잠깁니다. 이게 이제 정신이 신체를 지배하는 일종의 그 증세이기도 한데요. 차오르는 노여움, 분노, 이런 게 자꾸 몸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다운시킵니다. 자꾸 떨어뜨리죠. 그래서 오 분, 십 분, 십오 분만 얘기해도 목이 잠기고 칼칼해지고 헛기침을 하게 됩니다. 제가 가끔 그러고 있어서 양해를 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음 방송 예고하겠습니다. 박주신 소환장이 이제 발송되었고요. 추가 기일이 잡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아니라 다음 시간에 어, 법원에 나쁘게 말하면 동태, <laughs> 우리는 살피고 감시하고 세상에 누구도 믿을 자가 없다라는 것을 일 심에서 너무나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살피고 관찰하고 분석해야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